오늘은 정월대보름 경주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일기예보는 오늘 오후에 잠시 비 소식이 있더만요. 아, 근데 자고 일어나니 이렇게 눈이 왔습니다. 지금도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계속 올 것 같습니다. 많이 내릴 듯 합니다. 와, 쌓이고 있어요. 눈꽃이 쌓이고 있습니다. 또 눈이 오길래 자고 일어나니 하얗게 변했어요. 이렇게 바로 또 나왔습니다. 어, 눈꽃이 정말 소복이. 그런데 날씨를 보니 지금 엄청 계속 내릴 것 같습니다. 와, 벤치 위에 쌓이고 있습니다. 아무도 밟지 않았던 곳, 제가 첫 발자국을 남깁니다. <laughs> 눈이 계속 내립니다. 아주 많이 올 듯해요. 지금도 많이 왔는데. 와, 아, 우산 쓰고 영상도 찍고 눈, 눈 맞으면서 걷고 있습니다. 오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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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밟는 소리 너무 좋아요. 아, 떡눈 떡눈 떡눈이 쌓여. 떡눈이. 우와, 우와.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뽀도득 뽀도득 뽀도득. 아, 아, 요거는 펭귄. <laughs> 펭귄. 와, 탁탁탁탁 털고. 요거는 펭귄. 펭귄이 쪼르르. 요거는 오리. 아, 요 다이소 가면 팔잖아, 그죠? 아, 근데 경주에 이게 필요하겠나 싶어서 안 샀더만은 오늘. 와, 아, 좋겠다. 저거. 잠깐만. 아, 요거 진짜 이쁘네. 펭귄도 이쁘고. 꼭꼭 여가 단단하게 탁탁 털고. 그리고는, 아, 오리 탄생. <laughs> 아, 이쁘다. 이야, 오리, 오리. 잠깐만, 여기도, 아, 야, 요도 예쁘다. 아, 테이블마다 여기는 펭귄이, 어, 여기도 펭귄. 아이고, 어머야, 눈까지 보인다, 니는. 선명하게 보이네. 여기도 펭귄인가? 펭귄이네. 뭐야, 이거 진짜 선명한데. 아까는 안 보였던. 여기도 오리. 테이블마다 <laughs> 한 마리씩 올라가 있습니다. 여기는 다 또르르 오리. 오리 한 마리. 오리도 있고 눈사람도 있고. 여기도 오리. 오리. <laughs> 아이, 요래는 지나가는 사람들 <laughs> 구경 잘하네요. 야, 아, 수고 많습니다.
집 앞 화단에 눈사람을 만들어 놨습니다. <laughs> 누가 만들어 놨을까? 덕분에 영상을 찍어봅니다.